아기새님들 안녕하세요. 어미새경제TV의 파랑새입니다. 오늘은 실물 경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의견 말씀을 좀 드려보고요. 수익이 예상되는 한 종목 같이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킵하지 마시고요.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인데요. 현재 인플레이션 관련해서 비트코인은 여전히 하락 장세입니다. 이런 하락을 멈추고 상승으로 완전히 돌아서려면 시간이 상당히 더 필요하다라고 보여지는 관점이고요. 그 이유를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로 금리 인상이 되겠습니다. CPI 소비자 물가지수가 7월 13일 날 발표가 나올 예정입니다. CPI란 미국 고용통계국에서 발표가 되는 지수인데 소비자가 지불하는 평균 변화를 측정한 지표입니다. 현재 미국 CPI가 41년 내 최고인 상황입니다. 인플레이션을 잡으려면 최소한 인플레이션보다는 금리를 더 올려야 한다는 뜻인데 대략적으로 인플레이션이 7% 정도까지 오르게 된다면 금리는 최소한으로도 9%까지는 되어야 실질 금리가 2% 정도가 되는 겁니다. 그렇게 금리가 인상이 되면 가계부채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소비를 줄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이 되고요. 여기에다가 소비자 인플레이션까지 발생이 된다면 소비는 더더욱 줄어들 수밖에 없고 소비자가 지출을 줄이게 되면 경기 침체까지도 수순을 밟을 수 있다는 점 미리 참고를 하면서 그런 충격에 대한 대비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카더라 통신에서는 비트코인이 일전 대시세 초입부였던 12,000불까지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는 전문가들의 의견도 상당히 많다 보니까 저점 이탈을 시킨다면 일단 손절을 하는 그런 대응 방법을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그렇지만 하락장에서도 올라가는 종목은 항상 있기 마련이죠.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골렘이라는 종목이고요. 단기적인 관점으로 설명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차트를 보시면 현재 저점이 올라가는 그런 형태가 나오고 있습니다. 주기적으로 누군가는 매수를 가담하고 있다 라고 좀 볼 수가 있겠고요. 예상 패턴으로는 ascending triangle이 나오면서 상승 파동이 나와줄 것으로 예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현재 비트코인은 대상승기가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올라왔을 때 분할로 차익 실현을 하시는 것을 미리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몇 가지 매수 관점을 더 말씀을 드리면 현재 4시간봉 보고 계시는 4시간봉 기준 수렴을 잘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수렴의 끝자락에서는 변동성이 확대가 되는데 ascending 흐름으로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상승 방향으로 움직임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흰색 선 보이시나요? 하얀 색깔 선이 중기 이평선인 121 이동평균선인데 121선의 이동평균선이 현재 하락하다가 방향을 조금씩 위로 틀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 확인됩니다. 120선은 추세의 경기선이라는 말도 있다시피 121선 위로 캔들이 올라오면서 턴을 해줄 때는 항상 그 상승 초입부인 경우가 많았습니다. 앞전에서도 하락하던 121선을 돌릴 때 대시세가 한번 나왔던 이력이 있고요. 그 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부분의 121선 위로 캔들이 올라가면서 방향을 돌릴 때는 대시세가 나왔다는 점 꼭 기억을 하시기 바라고요. 자, 그러면 어디서 매수를 하고 어디서 매도를 해야 좋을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는 305불 이하부터 매수를 권장을 드리고요. 손절가는 ascending triangle이 망가지는 지점, 즉 추세선 이탈 시 손절하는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손절 가격으로는요, 280불 이탈이 되면 그때는 손절 나오시는 것을 권장을 드리고요. 단기 목표가로는 380불 이상부터 전고점인 380불 이상부터 분할로 조금씩 매도를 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저희 어미새 경제TV는 무료 공부방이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종목 추천이나 진단도 해드리고 있고요. 모든 것이 무료입니다. 참고로 저희 현물 매매는 요즘에 눈에 보일 때만 조금씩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현재는 선물 거래 위주로 기회가 좀 더 많은 투자를 병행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댓글창에 보시면 공부방 카톡 링크를 열어놨어요. 이쪽으로 들어오셔서 어떤 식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지, 어떤 식으로 계좌를 지키면서 돈을 벌고 있는지 한 번씩 체크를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한번 입장을 하신다면 절대로 자의로는 나가실 일 없을 만큼 좋은 곳일 거라고 장담을 드립니다. 예, 이상입니다.